춘향 차 널 데려. 어, 안 탈래.
소연 위험해, 빨리 타!
<laughs> 오 예. 자, 여러분들 오늘 춘향님이랑 무려 총상금 일억 슈퍼 토너먼트 리그에 나가게 됐습니다. 슈퍼 토너먼트 리그가 무려 총상금 일억이에요. 일억. 커마부터 저기 뭐야 강해 보이고 딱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은 비주얼로는 꾸며보겠습니다. 여러분들. 어, 이거 나 닮았는데? <laughs> 라고 할 뻔. 농담이에요. 농담. 이렇게 생기고 싶다라는 뜻. 야, 이 정도면은 상대가 총 쏘려고 하다가 한번 몸매 감상할 때 딱 죽이면 되겠다. <laughs> 춘향!
소연 돌아왔구나!
너 오랜만에 왔는데 옷 꼬라지가 그게 뭐야? 나 너를 오랜만에 본다고 신경 써서 입고 왔는데 너 왜 추리닝이야?
무슨 소리야, 이게 new fashion인데 new fashion.
아, 진짜! 어디 같이 번화가가기 힘들다, 진짜!
너가 뭘 잘 모르는구나. 이게 바로 요즘 패션이야.
저게 요즘 그거냐? 꾸안꾸? 꾸안꾸 패션? <laughs> 이거 참가 신청 눌렀는데? 나 참가 준비 누를게. 야, 참가 등록됐다. 이거 참가비도 내야 돼. 너 일억 상금에서도 돈 벌면 뭐 할 거야? 그 돈으로 옷 좀 사. <laughs>
어, 근데 사람 금방금방 만나겠는데? 원이 작다.
겁나 작은데?
이거 내가 내리면 같이 내리는 건가?
아니, 내가 내릴게. 나 저기 맨 끝으로 간다.
응. 소연 생각보다 먼데?
그, 그런가?
소연 우리 저기까지 갈 수.
<laughs>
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수.
야야야, 그러면 여기 가자. 여기 여기. 여긴 어때?
어디 어디?
저기 저기 내가 핑 찍은데 여기.
아, 오케이.
이거 이거 그거 알지? 낙하산 왔다 갔다 하면서 하면은, 야, 여기 사람 있다!
죽여!
아이, 못 죽이면 어떡해.
<laughs>
아! 야, 위층에 사람! 여기 사람!
아, 소연 우리 이러다 파밍 하나도 못하는 거 아니야?
아, 나 이쪽 집 먹을게. 알아서 살아.
<clears throat> 난, 어, 나 약간 잘하는데?
뭐, 너 뭐 했다고 뭐 네가 벌써 잘해.
<laughs>
<laughs> 뭐 했다고 네가 벌써 잘하는데.
아니, 나 아이템 강화하고 막 그러고 있어.
야, 나도 강화했어. 어, 야, 여기 문 열려있다. 아닌가? 원래 열린 문인가? 야, 야, 여기 누가 파밍했어. 누가 파밍했어.
소연 괜찮아? 살아있어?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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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소연 여기 차 있다.
와!
어, 뭐야, 소연 벌써 죽는 거야? 어, 저기 있다.
아! 미, 미안, 춘향. 나 살려줘. 에, 차차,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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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소연 행복해. 난 이만 가도록 할게.
야! <laughs>
<laughs>
어디야? No! 어디야? 아, 그렇게 보면 돼.
위족인가봐, 위족인가봐.
어, 야, 거기, 거기 한 명 들어갔어.
아,
춘향이었던 것. 아씨!
소연이었던 것. <laughs>
<laughs> 야, 춘향아, 우리 그냥 저격 들고 그냥 뒤에서 째자. 아, 이게 고배율 하나만 있으면 좋겠, 좋겠는데.
어, 소연 배율 필요해?
있어?
그렇구나.
아이, 뭐. <laughs> 아, 이렇게 <laughs> 가만히 좀 있어봐.
소연 가만히 있으면 저격들이 머리 맞추기가 좋아.
어, 진짜 내 주변에 빙글빙글 돌면서 소란스럽게 해.
원래 이렇게 현란하게 <laughs> 움직여줘야 된다고.
아, 진짜. 일로 와봐, 춘향. 나 따라와.
지금 가는 중 궁극기를 획득했다.
어?
누군가 쏜다. 누군가 쏜다. 앞에 삼백 방향에 저기 있다.
어?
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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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<laughs>
소연 궁을 못 피한다. 소연 궁을 못 피한다. 소연 나도 죽는다. 소연 나도 죽는다.
아니, 야, 뉴클 이렇게 빨리 떨어질 줄 몰랐지.
저분.
<laughs> 야, 너 쟤 신고했어? 핵스잖아. <laughs> 쟤 신고하고 나왔어?
소연 나 그래도 총 쏴봤어. 기뻐.
야, 나 너랑 운 맞췄다. 우리 진짜 이제 듀오야.
<laughs>
여기 사람 많이 떨어진다.
오케이.
너 어디 집 갈 거야?
딱자. 저기 오른쪽 여기 여기 갈까?
여기, 여, 오케이, 오케이. 나 여기. 와우, 나 헬멧 보라색 주웠어. <gasps> 야, 나 바주카포 있어. 여차하면 날려버림. 나 근데 총이 있잖아. 아, 여기 왜 안 넘어지지? 나는? 야, 나 이거 어떻게 넘어갔었어? <laughs>
소연 앞에서 점프를 해. 소연 그냥 내가 나갈게. 아 됐구나.
아, 야, 야, 야. <laughs>
나갈 뻔.
저기서 싸운다.
여, 여기 위에서 봐볼까?
너 뭐 보이는 거 있어?
아니 없어.
우리 그냥 가자. 파밍해서 저거 템 있잖아. 어? 야, 찾아, 찾아, 찾다. 저 집안에서 싸운다. 얘 이거 어부지리 할래?
너 핑 찍은 곳에 있는 거야?
어어.
엄청 뭐 있...
일단 내가 저기 더 뭐 하는지 볼게. 나 뉴클 획득. 개인 보급 도착. 나 개인 보급 다 먹었어. 쟤네 원 밖에서 싸우거든? 저거 뒤에 자르고 가자. 이게 초반 원이 안 아파가지고 얘네 느지막하게 올 수도 있어.
얘네들은 싸움을 끝내지를 않네.
쟤네, 야, 쟤네. 어, 야!
아우!
야, 한 명 컷, 한 명 컷!
나 잠깐만 치료 중. 피가 너무 없어서.
응? 치료해, 치료해.
오케이 했어 했어 했어. 어딘데?
저기, 저거 안에. 죽였어. 잡으러 가자. 안에, 안에. 안에 하나 더 있을걸?
새끼 어딨지? 여기 여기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!
여기다 여기다 여기 이거, 이거 어떻게 풀어?
어딨어?
아니 나갔는데 어디 갔어?
야, 걔 어디 갔어?
아니 어디 갔어?
나갔는데 어디 갔어?
여기로 나갔는데!
<laughs> 거신이다 거신이다! 일로와 그냥 춘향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여기서 파밍하자. 이왕 놓친 김에. 얘 시체 가방 어딨어? 걔가 털어간 거임? 어? 아! 씨!
아, 살 수 있었는데!
아니 야 핵이 야 집 안에 있어도 떨어져? 아니 야 걔 어디 갔어?
몰라, 갑자기 사라졌어.
아니 너 왜 너 왜 너 왜 끝까지 안 봤어? 남탓 오지게 하고 싶네.
아니 나 방
<laughs> 어! 앞에 사람! 아 원 오는데 안 가냐. 갈까? 그냥? 어떡하지? 돌아갈까? 그냥 갈까?
안 아프니까 돌아갈까?
그럴까? 쟤네가 위치가 좀 더 좋아. 어? 아! 야야 일단 가 일단 가 일단.
예.
예! 우리 쏘는 거 아니지?
나 근데 이제 치료하는 거 없어.
야 쟤네끼리 싸운다. 쟤네끼리 싸운다. 그냥 우리 들어, 들어가서 보자.
나 치료하는 게 없어. 아, 붕대.
치료하는 거 없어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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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대 좀 주고 싶은데. 나 근데 그거 다 준 건데?
하면서 에?
<laughs> 야 가다 좀 싸봐. 붕대 싸.
<laughs>
붕대 좀 털고봐.
아, 맛있다.
<laughs> 아 그거 먹고 좀 같이 나눠 먹자.
휴, 드디어 살았네.
춘향 저 큰 집 가볼래? 여기서 높은 데서 우리 구경하자. 저격수인데. 어 개인 보급. 야 나 개인 보급만 까고 올게. 춘향아 일로 와. 내, 내, 내 있는 쪽으로 와. 내가 아이템 좀 뿌릴게.
소연 도망가. 일단 우리 키도 없어서.
나 킷 생기긴 했는데 일단 너 먼저 가. 야 뭐야 쟤네 차 타고 다니는 거임?
라플이 아니었네.
춘향 춘향차 춘향차 널 데려. 어! 안 탈래. <laughs>
소연 위험해, 빨리 타!
어우 쉣.
앞에 차, 앞에 차.
야 같이 가.
<laughs> 도로는 너무 위험한데?
야야야 일단은 자리 자리 잡자. 어디? 나 그 팔 배율도 있어.
어, 왼쪽에 총소리, 왼쪽에 총소리?
어!
어, 오른쪽에도 총소리?
사방이 적 사방이 적.
어, 여기 차 있는 건가? 어, 무서워.
어, 야, 들어가 들어가. 저기 있다. 나 봤거든?
어, 여기 붕대 있다. 어.
아, 야, 철, 철판에 막히는구나.
아, 더럽게 아프네. 야야, 나 영웅 방탄조끼야 그래도. 야, 우리 우리 가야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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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돼. 아, 나 이거 구급 키트만 좀 어떡해. 아, 소리, 아! 야, 앞에 사람! 나 근데 치료 키트이 없어.
발견?
나 근데 치료 키트이 없어. 망했어.
아.
아, 개못싸 개못싸 개못싸.
근데 쟤네들을 뒤에 있는 다른 애들이 또 쏜다.
아, 개못싸 개못싸 너무 못싸.
아, 까비!
한 대도 못 맞췄어. 한 대도 못 맞췄어. 아, 쪽팔려.
거짓말하지 마. 한 대는 맞췄겠지. 소연 멋졌어. 그래도 수고했어, 소연.
네, 고생 많았어.
다음에 또 같이 게임 해줄 거지?
뭐 너 게임할 거면 잘하는 애 데리고 와.
소연!
<laughs> 나랑 팀하고 싶으면 네 잘하는 애 옆에 딸고 오면 생각해볼게.
소연, 아까 전에 내가 잘한다면서!
그러면 뭐 면전에 대고 아, 이 춘향 개 못해서 같은 팀 하기 싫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라고 할 수 없잖아.
<laughs> 소연!
왜 너도 마음속으론 그렇게 생각했잖아.
아니, 나는 이번 광고 때 강소연이라는 세 글자 보고 바로 하겠습니다.
<laughs> 나도 근데 이춘향이랑 한다는 거 보고 우리 웃길 수는 있어요. <laughs> 우승은 못해도 잘하는 건 못 보여줘도 웃겨는 보겠습니다 했어. <laughs>